희망과 문병난 얼음장 밑에서도 고기는 헤엄을 치고 눈보라 속에서도 매화는 꽃망울을 튼다 절망 속에서도 삶에 끊기는 희망을 찾고 사막의 고통 속에서도 인간은 오아시스의 그늘을 찾는다. 눈 덮인 겨울의 박보랑에서도 보리는 뿌리를 뻗고 마늘은 빈점에서도 그 매운맛 향기를 지닌다. 절망은 희망의 어머니, 고통은 행복의 스승, 시력 없이 송치는 오지 않고, 달력 없이 명검은 날이 서지 않는다. 꿈꾸는 자여 멀리 반짝이는 별빛을 따라, 긴 고행길 멈추지 말라. 인생 항로, 파도는 높고, 폭풍은 몰아쳐, 해는 흔들려도 한곱이 지나면 구름 뒤 태양은 다시 뜨고 고요한 백길 순항의 매일이 꼭 찾아온다.